안녕하세요. 별똥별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타로카드 0번 바보입니다. 지금 앞에 펼쳐져 있는 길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무한한 가능성의 시작점입니다. 바보 카드는 계획보다 직감, 안정보다는 모험, 두려움보다는 설렘을 선택합니다. 절벽 끝에 서 있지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 뛰어오르는 중입니다. 가방 안에는 아직 쓰지 않은 잠재력이 있고 함께하는 흰 개는 당신을 지켜줄 직관의 신호입니다. 이 카드가 오늘 하루 에너지로 나왔다면 머리보다 가슴의 목소리를 믿고 익숙함보다 새로운 선택을 하고 안 될 이유보다 해볼 이유를 먼저 떠올리세요. 나는 가볍게 하지만 확실하게 나의 길을 시작한다. 오늘의 메시지입니다. 오늘은 타로카드 0번 바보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1번 마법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